안녕하세요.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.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, 생표고버섯 볶음입니다. 여러분, 생표고버섯은 200g 준비했고요. 꼭지는 다 땄어요. 그래서 말리고 요것도 한번 씻었습니다. 살짝 물기 빼놨고요. 적당한 크기로 썰어줄게요. 여러분, 표고버섯은 이제 물을 조금만 잡고요. 살짝만 데쳐낼 거거든요. 물을 조금 잡는 이유는 이 물을 버릴 거기 때문에 맛있는 맛이 많이 빠져나가지 않기 위해서 그냥 살짝 넣었다가 빼는 거예요. 됐습니다. 구태여 끓일 필요 없습니다. 이렇게 살짝 빼주시고 바로,
끓는 물에 거의 한 20초도 안 되게 데쳤네요.
네, 그러니까 그렇게 살짝만 하시고 일단 불을 꺼주세요. 이거는 지금 살짝만 볶을 거거든요. 그래서 발연점이 낮지만 오래 볶으면 안 돼요. 들기름 한 스푼하고 조금만 더 쓸게요. 들기름 써주시고요. 중약불로, 너무 세지 않게 하셔야 됩니다. 중약불로 들기름 넣고 살짝 볶다가, 초간단인데 맛은 완전 좋습니다. 고급스럽고. 여러분 좀 촉촉해야 됩니다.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. 물도 양념이라고. 이렇게 촉촉하게 해주셔야 돼요. 마늘 이 테이블로 반 정도만, 까나리 조금만 써주세요. 절대 많으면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구시다나 맛선생 조금만. 거의 끝났습니다. 많이 하시면 절대 안 돼요. 왜냐하면 이 칼라가 너무 나버리면 안 돼요. 이 음식의 특성이, 이 표고버섯의 맛있는 색깔 있죠. 요게 색감이 죽으면 안 됩니다. 이제 끝낼 거고요. 간 보고 마지막 참깨로 마무리하면 끝이에요. 하나 먹어볼 거예요. 그냥 딱 됐어요.
요즘 말로 셰프님 개쉽네요.
응. <laughs> 이쁜 말 씁시다. 한번 먹어보세요.
네.
초간단인데 맛있지?
네.
고급스럽죠?
밥 반찬으로 먹기도 좋고 나중에 좀 다 먹고 이제 조금 지겨워질 때 비빔밥에 먹으면 기가 막혀요.
비빔밥에 넣어도 되고. 그렇지. 애들도 다 좋아해. 이렇게 하면.
네.
굉장히 고급스럽죠?
네.
오케이. 잘 됐습니다. 세팅할게요, 여러분.
저는 항상 음식이 뜨거울 때 참깨 뿌리는 거 저는 좀 아니거든요. 왜냐하면 이 뜨거운 데다가 참깨를 뿌려버리면 참깨 효능을 제대로 맛볼 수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세팅하신 후에 이렇게 두시고 참깨를 솔솔솔 뿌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, 천하쉽지만 영양가는 짱인 생표고버섯 완성됐습니다. 항암 효과에 탁월한 생표고버섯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